안녕하세요, 보배드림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포르쉐 구일일 타르가 포에스 차량입니다. 이천십육 년 사월 최초 등록된 차량으로 만 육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차량입니다. 정식 출고 차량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. 스포일러와 듀얼 머플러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깔끔한 내외관과 멋스러운 파란색 차량입니다. 이십 인치 휠 타이어입니다. 엔진룸 보시겠습니다. 실내입니다. 베이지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. 뒷좌석입니다. 핸들입니다. 핸들 리모컨과 paddle shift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계기판입니다. 계기판상 총 주행거리는 만 육천이백일 킬로미터입니다. 센터 fascia 보시겠습니다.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입니다. 통풍 시트와 열선 시트가 적용된 차량입니다. 트렁크입니다. 지금까지 보배드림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